홍준표 무소속 의원이 빠르면 내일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 의결을 통해서 복당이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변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엑스파일과 관련해서 홍준표 의원이 최근 연이어 윤석열 전 총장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을 레밍, 그러니까 들쥐에 비유해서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상당히 격앙돼 있다고 합니다. 자, 윤석열 엑스파일을 놓고 기자들이 질문을 하자 이준석 대표가 오늘 제주도에서 홍준표 의원을 겨냥한 듯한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홍준표의 복당이 무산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내일이 아니라 좀 더 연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지금 야권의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입니다. 물론 국민의힘 정당 당원은 아닙니다. 소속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의 많은 의원들이 윤석열 전 총장과 이런 인연 저런 인연으로 엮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의원들을 향해서 레밍, 들쥐에 비유하는 홍준표 의원의 글들, 최근 연이어 나오고 있는 이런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공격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도 아마추어스러운 표현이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지금 분위기가 묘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복당 백지화를 경고하는 그런 발언을 했다고 언론들이 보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준석은 뭐라고 했을까요? 자, 홍준표 의원 오늘 페이스북을 통해 법의 상징인 검찰총장 출신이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이십여 가지 본인과 가족 비리 의혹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이라면서 윤석열 전 총장을 저격했습니다. 자, 홍준표 의원은 윤 전 총장이 불법 사찰 의혹을 제기한 데 대해서도 공직자는 늘 사찰을 당하고 산다. 나는 초임검사 이래 삼십육 년간 늘 사찰 당하고 살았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검찰총장은 대검 범정과를 통해 늘 범죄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사찰을 하는 게 그 직무다. 판사 사찰에서 나타났듯이 사찰을 늘 지휘했던 분이 불법 사찰 운운으로 검증을 피해가려고 하는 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다. 이렇게 비난했습니다. 자, 어제는 페이스북에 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아무리 염량세태라지만 국회의원들이 레밍처럼 무리지어 쫓아다니는 정치를 해선 안 되죠. 그러니까 일부 국민의힘 의원들을 들쥐로 비하했습니다.
레밍 들쥐처럼 무리지어 쫓아다닌다. 자, 이건 아무래도 윤석열 전 총장을 지지하는 일부 의원들을 비하한 표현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런 홍준표 의원의 연이은 에스엔에스 글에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상당히 격앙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준석 대표 오늘 오후 제주도 방문 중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불법 사찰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다는 것은 들어본 바가 없다. 가장 아마추어스러운 공격이다. 이렇게 홍준표 의원을 직격했습니다. 홍준표 의원 가장 아마추어스러운 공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홍 의원이 사찰을 당연시한 데 대해서도 홍 의원의 사연이다 이렇게 일축하면서 윤석열 사찰 의혹은 언제 누가 어디서 왜 했는지를 밝히고 따져볼 사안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나아가 홍준표 의원의 복당 여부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당 문제야말로 전적으로 최고위원들 간의 의견 소통과 합의를 통해 진행하려 한다. 이런 발언들도 의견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런 말을 지금 시점에 하시는 것은 다소 의아스럽기는 하다. 상당히 강력한 복당 백지화 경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최고위원회의 구성을 보면 최고위원 중 배현진 의원은 홍준표 의원이 스카우트했기 때문에 홍준표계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의원들, 조수진 의원이나 이 정미경, 김재원 최고위원, 김용태 청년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과연 이 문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김기현 원내대표도 있습니다. 자, 이들이 과연 홍준표 의원의 이러한 발언들, 지금까지 김기현 원내대표나 많은 국민의힘 의원들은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서 호의적인 발언을 했고 윤 총장 엑스파일에 대해서도 상당히 격분했고 문재인 정권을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윤, 이 윤석열 엑스파일에 대해서 홍준표 의원은 본인의 정치적 경쟁자라고 생각했는지 연일 집권여당보다 더 강하게 윤석열 전 총장을 비판해왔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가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내일입니다. 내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윤, 이 홍준표 의원의 복당 의결을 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홍준표 의원의 레밍, 들쥐 발언 등을 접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어서 그의 복당 여부가 내일 결정이 안 될지도 모른다는 이런 관측도 나왔습니다. 안개 속으로 홍준표의 복당 문제가 빠져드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